여러분, 헬렌 켈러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그냥 역사 속 외인 정도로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시각으로 그녀를 우리 삶의 방식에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는 철학가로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바로 그녀의 가장 유명한 에세이 사흘만 볼 수 있다면을 통해서 말이죠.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시작부터 바로 핵심 질문을 던져볼게요. 이건 헬렌 켈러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한데요. 한번 진지하게 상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딱 사흘 동안만 세상을 볼 수 있다면 과연 무엇을 하시겠어요?
이 모든 생각의 출발점은 사실 아주 작은 일화였어요. 헬렌 켈러는 눈이 보이는 친구들에게 가끔 뭘 보는지 물어보곤 했는데요. 하루는 숲에서 막 돌아온 친구에게 물었죠. 숲에서 뭘 봤어?
친구의 대답은 정말 뜻밖이었습니다. 음, 특별한 건 없었는데? 아니, 한 시간 넘게 숲속을 거닐었는데 어떻게 주목할 만한 게 하나도 없을 수가 있을까요? 바로 이 대답이 헬렌 켈러를 아주 깊은 생각에 빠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경험을 통해 그녀는 하나의 아주 중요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아, 볼 수 있다는 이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들은 오히려 그 감각을 제대로 쓰지 않는구나. 바로 이 깨달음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반면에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었던 헬렌 켈러 자신은 어땠을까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그녀는 그냥 손으로 만지는 것만으로도 수백 가지 흥미로운 것들을 발견했어요. 친구가 아무것도 보지 못했다던 바로 그 숲에서 말이죠. 그녀가 손끝으로 본 세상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구체적이었어요. 켈러는 손으로 잎사귀의 섬세한 대칭 구조를 느끼고 자작나무의 매끄러운 감촉, 또 소나무의 거친 질감을 마치 친구를 알아보듯 구별해냈죠. 심지어 나뭇가지에 앉아 노래하는 작은 새의 떨림까지도 느낄 수 있었다고 해요. 시각이 없었지만 세상은 그녀에게 무한한 경이로움 그 자체였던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녀의 통찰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그녀가 느꼈던 인간적인 고뇌를 알아야 해요. 헬렌 켈러는 나중에 고백하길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보거나 듣지 못하는 게 아니었대요. 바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목소리로 또렷하게 표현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죠. 이 점을 생각하면 그녀의 이야기가 더 깊이 와닿습니다. 바로 이런 남다른 경험과 관점에서 우리처럼 모든 감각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위한 아주 강력한 생각 실험, 사흘만 볼 수 있다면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켈러의 계획은 아주 명확하고 체계적이었어요. 그녀는 삼 일이라는 시간을 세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첫째 날은 가장 소중한 사람들과 자연을 느끼고, 둘째 날은 인류가 쌓아올린 과거와 현재를 보고, 마지막 날은 평범한 일상의 세계 속으로 들어가기로요. 자, 그럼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첫째 날의 주제는 바로 삶의 얼굴들입니다. 가장 본질적이고 가장 가까이에 있는 것들에 대한 갈망이 담겨 있죠.
그녀가 첫날 보고 싶어 했던 것들을 보면 정말 가슴이 뭉클해져요. 대단한 명성이나 부가 아니라 자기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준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싶어 했죠. 또 갈등을 모르는 아기의 순수한 얼굴을 들여다보고 자연의 장엄한 아름다움 속에서 하루를 마무리하고 싶어 했습니다.
자, 이제 둘째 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날의 초점은 인류가 시간에 걸쳐 이룩해온 위대한 업적들, 바로 인류의 이야기입니다. 둘째 날의 여정은 마치 인류의 위대한 서사시를 따라가는 것 같아요. 어둠이 빛으로 바뀌는 새벽의 기적을 보는 것으로 시작해서 박물관에서는 지구의 거대한 역사를 훑어보고 미술관에서는 평생 손끝으로 상상했던 조각과 그림들을 마침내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인간 드라마의 정수를 맛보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하죠.
그리고 마지막 날입니다. 이날의 목표는 거창한 것이 아니었어요. 각본 없이 지금 이 순간 생생하게 펼쳐지는 평범한 인간의 삶, 그 자체에 흠뻑 빠져보는 것이었죠.
그래서 켈러는 도시의 심장부로 향합니다. 붐비는 길모퉁이에 서서 그냥 사람들의 얼굴 표정을 읽고 화려한 거리의 색채를 느끼고 또 삶의 행복과 슬픔이 공존하는 모든 곳을 방문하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마지막 순간은 인간 정신의 유쾌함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연극을 보며 마무리하고 싶어 했죠.
자, 이 삼 일간의 상상은 그냥 상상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서 켈러의 훈계라고 불리는 아주 중요한 삶의 철학이 나오거든요. 핵심은 뭐냐? 바로 이겁니다. 내일이면 이 감각을 잃게 될 것처럼 오늘 모든 감각을 최대한 사용하며 살라는 거죠. 이게 바로 그녀가 남긴 가장 강력하고 유명한 조언의 시작입니다. 우리가 매일 보는 모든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마치 내일이면 다시는 못 볼 것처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절박함은 시각에만 머무르지 않아요. 청각에도 똑같은 교훈을 적용하죠. 그냥 귓가에 스쳐 지나가게 두지 말고 세상의 모든 소리를 온전히 귀 기울여 들어보라는 도전입니다.
그녀가 세상을 경험했던 바로 그 방식, 촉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질감과 형태를 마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만지는 것처럼 음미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후각과 미각에 이르러서 그녀가 전하는 삶의 방식이 완성됩니다. 이건 결국 우리의 모든 감각을 깨워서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내라는 외침이나 다름없어요.
그렇다면 헬렌 켈러의 이 위대한 사고 실험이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남기는 메시지는 뭘까요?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우리의 모든 감각을 활짝 열고 세상이 매 순간 우리에게 선물하는 그 아름다움과 경이로움을 온전히 느끼며 살아가라는 것. 바로 이것이 그녀가 우리에게 전하는 삶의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치면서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을 다시 여러분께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이번엔 헬렌 켈러의 마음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여러분에게 세상을 볼 수 있는 날이 딱 하루만 더 남았다면 여러분의 시선은 과연 어디를 향하게 될까요?